2022 GSL Season 2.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1세트 경기입니다. 먼저 보이는 테란 고병재.
PSISTORM Gaming, Gumiho.
이병렬 선수에게 패배하면서 패자전 내려왔습니다. 이에 맞선 빨간색 박수호.
Team NV, DRG.
김준호 선수의 치열한 승부 끝에 아쉽게 패배하면서 내려왔습니다. 단두대 매치가 펼쳐졌어요. 둘 중에 한 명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서로 간의 스타일 성향상 특히 오늘 경기만 딱 놓고 보게 되면 상대 전적은 비슷하긴 하거든요. 온라인 다 포함해서 13대 14 정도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 박수호 선수가 원래 테란전에 선호하는 건 좀 그 기동성 살리는 플레이다 보니까 고병재 선수가 이전 이병렬 선수를 상대로 보여줬었던 그 기동성이 취약한 모습 달라졌다라는 걸 보여줘야 이길 수 있어요.
여기 지금 내기 살짝 나와서
이번에도 해병 찌르기. 근데 좀 다르죠? 발업이 좀 빨라요.
네.
그렇죠. 저그들마다의 그 성향 차이거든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갈 것처럼 해서 일벌레 안 눌러주게 해놓고 해병 빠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서
한 대.
오늘 야.
그래서 오른쪽에 해병이 빠르게 잡으려고 오고 있는데 이거 빠르게 자꾸 빠져야 돼요.
네.
저글링 바로 앞에서 이거 잡으러 오거든요.
네.
그렇죠.
자, 지금 멀어지고 있어요.
해병 달려. 아, 늦었다.
아, 짧아요.
그럼 집으로.
네, 지금
근데 집으로 귀환할 땐 다행히 화염차가 마중을 나와줘서.
예. 지금 저글링도 지금 속도 싸움입니다. 들어와서 먼저
아, 근데 저 대군주 하나 못 잡은 게.
<laughs> 그래서 특히 본진 쪽에 갈 것처럼 해서 바로 그 밑으로 보내버리면 일부 병력 저그 남겨놔야 되고요.
잡을 뻔했습니다.
여기서 변신?
아, 물론 이게 그냥 한쪽으로 뚫어버리는 게 좀 더 셀 수 있었겠다 싶긴 한데
도봉길목을 활용하겠다가
네.
오,
되느냐인데요.
자, 여기서 화염차 들어가요.
양방향으로 일단 뭐가 됐든 성공만 하면 되거든요.
예, 와, 짓다가
오!
오!
야!
한 번 더!
아직은
한 번 더,
와!
한
15개,
와!
번 더,
이미 성공도 와!
한 번 더,
오!
19!
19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두 번!
오!
와!
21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22개.
한 번 더! 와!
와!
본진 쪽에 불 안 꺼졌어요.
네, 야, 양동 작전.
와! 상징적인 22kill을 또 해냈기 때문에 아, 이건 박수호 선수 너무 크게 맞았는데요.
네. 데미지가 좀 들어간 상황이고요. 입구 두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짓는 건물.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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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
자, 위로 또 들어가요.
이거라도.
12시!
오우.
근데 저거 사령부 견제 못하면 저그 출혈 너무 큽니다. 저글링 여기서 네, 또 본 거라서 가난한 저그가.
네.
그리고 이렇게 때리다 보면 어느새 공방이라.
오, 한 번 더?
아, 그리고 여왕 위치 알자마자
아이고! 아하, 길목 잡고.
네.
자, 여왕 지금 양쪽으로. 아, 산개에서 지금 들어.
이쪽에서 번식지 아닌 거 알아서 여왕 줄여주는 것도 이후에 타이밍이 더 매서워지거든요.
네, 지금 5개 좀 추가로. 와우.
일단 번식지가 아직도 준비가 안 됐구나 알고 있어서 네, 뮤탈에 대한 대비 당장 또 필요 없고요.
네, 추가 데미지 계속 들어갑니다.
와,
맹공이 이어지고 있어요. 여왕 끊어내죠.
네.
체력 빠진 것만 골라서.
번식지라도 끊어야 되는데, 그리고 애벌레와 자원 모두 다 고려해보면 뮤탈 찍으면 저글링 맹독충 없거든요.
네.
아니 그리고 지금 맹독충 둥지도 늦어요.
다시 한번 오, 이거 들어가면서 이 전차까지 와서요.
아, 너무 괴로워요 이거.
이거 공방일업 곧 되면 이거 그러니까 저글링이 공방일업 되기 전에 어떻게든 붙어서 방패 들기 전에 줄여서 이거를 일단
아, 병력 차이 나요. 오우. 아, 자, 지금 공업됐고, 아,
해병이
막아야 되는데 공방일업
이거 버텨야 돼. 막을 수 있나요?
진짜 세요.
되고 방패도 못 들어요.
아, 이거 밸런스.
네, 해병이 진짜 세요 이건.
네.
네, 여기 있는 병력 다 정리가 됐습니다. 자, 여기 자원줄까지 견제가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취소.
아, 이게 뭐 아직 갖춰진 게 별로 없죠. 뮤탈을 돌리기도 지금 어렵고요.
예.
와, 정말 소수의 병력인데 저 병력도 못 걷어내서 양방향으로 테란이 견제를 하고 있어요.
날개를 펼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뮤탈리스크 확인하고 시간 끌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간만 끌어주고 원심고리는 아직도 눌러주지도 못했어요.
그렇죠.
네, 오, 여기 안 돼요.
아, 여기 일벌레도 못 빠져나가거든요.
여기 무조건 지금 사수해야 됩니다. 지켜야 돼요.
그래서 뮤탈과 저글링이 어떻게든 깔끔하게 몰아내야죠.
맹독충 1.4?
네, 맹독충이 아직 원심고리 업그레이드 안 됐고 쫓아내야
컨트롤.
그럼 이거 의료선 태웠을 때 뮤탈리스크가 가서 의료선을 바로 공중에서 폭파시킬 수 있으면 딱 부스터 끝났거든요.
돼요. 네, 같이 좀 잡아낼 수 있나요? 아,
공중에서 완전 폭사시켜놓고 뮤탈리스크가 주도권을 뺏어야 되는데 아직도 한참 남았어요.
예, 네,
4단계 업그레이드는 저그 입장에서 답이 없는 조합이거든요.
거의 저글링은 의미가 없죠, 이렇게 되면.
네. 그래서 맹독충이 뒤에서 덮쳐줘야 되는데 이거 점막 밖에서 산개하면 사실 테란 입장에서 소모전을 실수해도
자, 믿을까
네,
맹독충. 그래도 맹독충이 꽤 잘 들어갔어요.
이거 왼쪽에 이제 추가 병력 올라오거든요.
<laughs>
네.
맹독충이 계속 있어야 돼요. 소모전 할 때마다 맹독충 계속 나오면서 계속
자,
자, 편이 보내고 있습니다.
막아줘야 되는데
뮤탈리스크.
그래도 원심고리는 됐잖아요.
진짜 맹독충으로 계속 막아야 되는데 고병재도 이제부터 힘 꽉 줘서 한 번에 뚫어야죠.
한 번 더.
견제가.
네, 공성 모드.
4단계 차이 났을 때가 진짜 결정적인 기회거든요, 고병재 선수는. 근데 이거 놓치고 2단계까지 쫓아가면 그나마 박수호 선수도 뭔가 해볼 텐데.
아, 근데 이게 4단계 차이.
네, 병력이 좀 많아요.
뮤탈도 저글링도 해병과 대화가 안 돼요.
네, 지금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취재
그래서 이런 거 단계 못하면 GG.
고병재 초반 견제에서 예, 힘을 내고 난 이후에 상대를 무너뜨리는 성공을 했습니다. 1대0 경기 좀 끝났습니다. 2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패자전 2세트 경기입니다. 파란색 고병재, 이에 맞서는 빨간색 박수호. 1경기를 내주고 지금 코너에 몰린 박수호, 이번 경기 찾아와야 되는 상황이고요.
저력을 보여줘야죠. 근데 고병 선수가 이번 시즌을 위해서 갈고 닦은 게 참 많다는 게 느껴지는 경기들이긴 합니다. 이병렬 선수에게도 패배했지만 1세트 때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줬었고 자신이 준비된 빌드 자체가 다양하잖아요. 이전 GSL 우승을 차지할 때 그 빌드 마스터의 느낌 다시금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온라인상에서는 박수호 선수에 앞서 나갑니다만 오프라인 경기까지 따져봤을 때 오프라인에서는 지금까지 고병재 선수와 전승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찰 안 주는 게 굉장히 중요했고 이번엔 안 보여줬어요.
네.
그리고 박수호 선수가 이전 경기에 보여준 것처럼 대군주 하나가 벽 타고 들어가는 걸 고병재가 한번 느꼈잖아요. 그래서 해병 하나 본진 쪽에 배치해둔 것도 너무 좋고요.
네. 지금 은폐.
이게 지금 아무것도 못 본 상태로, 특히나 화염차 개체수도 못 본 상태로 포자촉수 짓고 은폐 밴시를 막는 건 기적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글링 하나 이제 대사촉진 됐을 때 하나 깊게 넣어주면서 그때 밴시와 갈리는 같이 보면서 그때 포자촉수를 지어야 됩니다. 일단 보는 건 필수예요.
네.
돌아가는 병력이 있나 봐주는 정도라.
이거 지금 은폐되는 타이밍까지 한 15초, 20초 남았는데
아, 이번에 두기. 이제 봤어요.
이제 바로 지어야죠.
예, 이제 지금 보고 난 다음에 지금 피해를 최소화. 자, 포촉 지금 바로 올라갑니다.
그래도 포자촉수보다 은폐 타이밍이 조금 더 빨라 보이거든요.
대놓고 트리플로 날아오면 네, 이거 노려볼 수 있죠 지금.
네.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근데
오, 시간?
그래도 진짜 아슬아슬하게 네, 그래도 예, 타이밍 맞춰서 확인을 한 덕분에 네, 피해는 크진 않죠.
네. 이제 지어지네요. 자, 세 군데 지금 자원줄 쪽으로 좀 들어가서 견제를. 오우.
어우!
야야야, 터졌습니다.
이거 살았으면 재활용 좋았을 텐데.
예, 여기서 막타가 지금 들어가면서 터졌어요.
전차 추가로 또 태워갖고
근데 돌아오는 길에 확보가 되어 다행히 셋이 언덕은 아니어서.
이거 근데 한 번 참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추가 전차.
지금 저글링 22개, 28개 찍은 것까지 기다렸다가
야,
네.
단 한 번에 뚫어야 됩니다. 지금
자, 그래서 맹독충이
자, 뒤로 돌아가는 병력.
어정쩡한 숫자로 뚫으려고 하면 위험해질 수 있어요.
맹독 1.4 못하면 맹독 1.4, 맹독 1.4 못했어요.
자, 이제 맹독충. 야! 와, 박수.
오! 여기서 시간 조금만 더 줬으면 01업과 방패까지 들었거든요.
네.
그럼 못 뚫었어요.
와.
자, 수풀 지역 등의 영향이 꽤 컸죠. 이건 지형지물이 박수호 선수를 향해 웃어줬어요.
네.
전차 두 기라서 조여가는 플레이 가능하거든요.
예.
그리고 딱 추가 병력 진출 안 시키고 있는 타이밍에 저글링이 간 거라 트리플도 없고요.
네.
이거 일벌레 찍은 것 때문에 되게 위험해질 수 있어요.
저글링이 돌아가서 놀랬죠? 뭐 없네? 근데 이게
여기도
그래서 맹독충을 1.4 전차 갈 수 있느냐인데
못했어요. 못했어요. 네.
전차 또 터집니다.
그럼 기습이 이루어질 텐데요, 이쪽에.
근데 이 기습이 본진 장악이 되느냐인데 본진 장악이 언덕 위에 전차 하나가 막 자리 잡아야 되는데 언덕 아래 전차가 내려서 아 전차가 언덕 아래 내렸어요.
본진으로 가나요? 야야야야, 잘못 내려. 네. 자, 여기서 맷집이 되나요?
뭔가가
오.
근데 전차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이쪽 위쪽에 저글링 오면
네.
그럼 맹독충이 몇 개냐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대로 다시 내렸어야 되는데
맹독충? 맹독충 없나요 혹시?
자, 여러분 이 병력으로 얼마나 피해를 입힐지.
없으면 15개. 맹독충 빨리 와야죠.
이제 곧 방일업 되거든요.
오.
그럼 업그레이드 두 단계 차이 나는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세기 쪽으로 지금 병력 끌고 난 이후에 자, 점사되는 점사.
네, 맹독충이 너무 늦게 와서 1.4 되나요 혹시? 1.4.
오.
근데 이게 저글링이 너무 손쉽게 떨어져가지고요. 네, 맹독충만 있을 때 약간 위험하죠?
이러면서 추가 병력의 전차 두 개 다시 대동해서 오거든요.
네.
이쪽 해병이 몰살당하는 것만 아니면 고병재 한 번 더 타이밍 잡으려고 하죠.
그렇죠.
네.
이게 트리플 지역 쪽의 저글링이 다시 한번 견제를 슬쩍 갔을 때 아직 궤도사령부도 아니다라는 걸 보게 되면 힐링 체제 갖추고 한 번만 딱 막으면 되거든요.
네. 오.
한 번 더?
근데 이거는 너무 욕심.
오, 예.
예.
히드라까지 있어서.
앞마당 베이스로 병력을 너무 오래 쥐어짰다 보니까 지금 당장에 본진 쪽에도 광물 말랐거든요.
네.
오,
아, 이거 아, 이거 손해 좀 많이 봤습니다.
와, 방금은 거의 진짜 스트라이크, 네, 제대로 그냥 핑 다 넘어갔죠.
손해 많이 봤어요. 네. 제대로 좀 터지면서 여기 손해 많이 받고 인구수 격차 30.
아, 이거 하나로 박수호 선수는 여유가 확 생겼습니다. 이제 네, 3시 쪽에 부화장 하나 더 펴도 네, 무난해 보일 정도예요.
네. 일벌레도 늘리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재정비 좀 다시 하고요. 저 위에서 내려오는 히링링.
이쪽에서 싸워줄 때 박수호 선수도 6시에 병력 돌렸거든요.
네.
그래서 이 병력을 살려줌과 동시에 6시를 반응하고 상대 중앙 멀티에 들어간 의료선이 일벌레 한 15개, 20개를 싹 잡아줄 수 있다면 그런 변수들이 계속 생겨야 되는데 박수호 선수도 집중력이 살아났습니다.
자, 일꾼 보내. 오우.
그리고 이제 테란 입장에선 여유가 좀 있어야 병력 돌릴 때도 더 많은 병력 돌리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아직 한 개 정도가 겨우 돌아갑니다.
네.
예, 경기 분위기가 상당 부분 넘어왔다라는 걸 느끼고 네, 과감하게 확장 막 가져가죠.
200병력입니다. 박수호.
근데 이건 허용해야 됩니다, 고병재. 일단은 허용하고 안전하게 자신도 추가 확장 가져간 상태에서 그 다음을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네.
와, 근데 먼저
저 위에서 밀고 들어가면서 이 자원줄을 무너뜨리고 있어요.
아, 이럴 때 그러니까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4시 지역 쪽에 빼놨던 의료선이 올라가면서 3시 멀티를 타격 입히고 이 멀티를 들지언정 5시에 사령부가 옮겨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손이 엄청 많이 가는 상황이었는데 그 손싸움에서 박수호 선수에게 밀린 겁니다.
네.
버려야 될 병력들을 버리면서 체제를 바꿀 수 있는 시간까지 버는 거였는데 자원이 너무 없다 보니까 조합도 안 바뀌었고 양도 안 채워졌어요.
네. 자, 밀고 좀 내려오면서 다시 한번 이 자원줄, 가장 중요한 자원줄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아,
아, 이게 점점 자원이 좀 말라가고 여기 자원줄 GG 박수호!
GG!
자, 이번 경기 갚아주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1대1에 맞추는 박수호 경기를 원점으로 돌렸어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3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3세트 대결입니다. 파란색 고병재 준비해간 타이밍에 상대를 끝내는 데 실패를 하고 한 세트 경기 내줬습니다. 이에 맞서는 빨간색 박수호. 매섭게 들어오는 고병재 선수의 타이밍 러시를 막아내면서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2세트 경기 승리. 스코어는 1대1.
맵이 노틸러스가 아니었으면 고병 선수에게 공격적인 플레이를 추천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공격적인 플레이를 했을 때 사실 뭐 짜임새라던가 그 상황 만드는 건 고병 선수가 오늘 경기 내에서 정말 잘 보여주고 있는데 컨트롤이 조금 아쉬워요. 막 맹독충 1.4하고 살려나가고 전차도 언덕 위에 실어주고 그 전차가 다시 한번 맹독충 1.4 해주고 그런 디테일한 컨트롤이 오늘 당장에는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그런 플레이보다는 좀 버티면서 후반지향적인 플레이가 낫지 않을까 싶었는데 맵이 노틸러스이기 때문에 센터 주도권을 잡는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고 난 이후에 후반을 봐도 압박은 박수호가 받는 거죠.
네.
그래서 반대로 박수호 선수는 뮤탈 기반의 플레이 이번에 한번 꺼내들 만하죠. 대각선이기도 하고요.
추가 화염차.
순간 심리전을 활용하는 줄 알았어요. 화염차 딱 하나만 보여주고 이전처럼 빠른 은폐 밴시로 넘어갈 수 있다, 이런 압박을 살짝 주는 줄 알았는데 보급고 때문에 살짝 돌아 나왔죠.
네. 바이킹 준비하고 있어요. 융합로
융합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오늘 나오지 않았던 패턴이기 때문에 충분히 상대가 좀 배제할 수 있는 부분인 건 맞아요. 그리고 뭔가 그 빠른 템포의 이런 그 컨트롤 기반의 플레이는 오늘 고병재 선수가 약간 좀 잘 안 됐었기 때문에 전순 위주의 그런 그 선이 굵은 플레이도 충분히 괜찮고요.
네.
그리고 대군주 하나가 보고 있는데 기술실 업그레이드 눌러주면서 불불러시인 척하고 있거든요.
페이크.
여왕 위치 보고 아 이쪽에 있구나. 그럼 전순 차원도약 바로, 바로 본진 쪽에 쓸 수 있어. 지금처럼 7시 상대 본진 쪽에.
네, 앞으로 푸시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좀 이동해서
왼쪽 벽 타고 쭉 올라가도 되고
그리고
영 하나 끊고.
최대한 외곽 쪽
이거에 여왕이 쭉 빠지는 걸 보게 되면 화염차가 9시 지역 쪽으로 들어가서 양방향으로 때리는 게 가능하고요.
어우. 이야, 저 날카롭게 지금 찌르고 있습니다. 양동작전.
여기까지는 성공입니다. 화염차가 하나만 돌아간다면.
네. 여기서 저글링 숫자도 좀 줄여주고.
근데
자, 이동
근데 전순이
아, 못 봤어요, 못
전술!
잡히는 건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전술!
아, 잠깐만요.
아! 자, 그러면
그렇다면
이거 화염차도
화염차, 다 터져요.
화염차가
아니 이게
13개 잡으면 크지만 문제는 아이고 전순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 전순까지 끊길 것 같거든요.
네. 자, 여왕.
뮤탈 뜨면
오.
그래서 이것까지 끊기면 사이클론 나와도 뮤탈리스크 16개 찍혔어요.
그냥 무시하고 뮤링밍으로 파고들 수 있어요.
지금 6개 잡은 상황에서 오.
이거 잡고 아 이거
네, 체력이 좀 많이 빠졌어요.
이게
뮤탈 나옵니다. 뮤탈 나와요.
그렇다면
제공권의 주도권에 답이 없어지거든요.
예,
자, 이건 좀 어떻게든 살려야 됩니다. 자, 뮤탈 나와서 와.
이러면 그냥 뮤링밍 들어가거든요.
네. 자, 이건 그냥 터지고.
왜냐면 이지선다요. 뮤탈 막으려고 사이클론 찍으면 맹독충을 못 막고요. 네, 무시해요. 이게 원래 지금 3전순이라 생각하면 뮤탈이 이렇게 못하는데 그냥 무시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뮤탈이 이렇게 공격적으로 쓰이면 고병재 선수도 약간의 기회를 좀 잡을 만한?
아이고.
그래서 맹독충!
네, 매도중이 가요.
이게 변수예요.
아직 원심고리가 아직 안 돼서 컨트롤로 건설로봇 대박 안 났어요.
하나하나 좀 끌어내고. 오우.
끝까지 막아야 의미가 있고요.
네, 추가 뮤탈리스크 또 옵니다.
이거 근데 생각보단 잘 맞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아 근데
원래 거의 경기가 터지다시피 됐어야 되는데
추가 병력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제공권을 와, 위로 세 개.
이거 또 하필 따로 있어서
이거 차원도약으로 야마토 맞춰서
오, 살아야죠. 우선 살려야 됩니다.
뭉쳤을 때 토르가 때려줘야 돼요.
살아가는 플레이가 나와야 되는데
아유, 하나.
그러니까 이거 때릴 때 뭉치거든요. 그때 토르가 때려주면서 한 번에 뮤탈을 제압해야 되는데
네, 오, 그냥 들어가서 싸우죠.
네.
차원도약, 차원도약, 차원도약! 오, 이것도 차원도약!
오, 야, 타이밍을 좀 기가 막히게 좀 들어가긴 했습니다.
계속해서 뮤탈만을 고집한다고 했을 때 토르와 전순 인구수 200을 채울 수 있느냐거든요.
네.
근데 그 전에 소모전을 너무 잘해주네요.
와, 이거 저글링 다수 들어갔어요.
아직 인구수 150 못 가고 있어요.
네.
공방위협도 아직 남았고요.
지금 저글링 다수가 좀 들어가면서 여기 흔들어주고 있고 자원줄 쪽으로의 데미지.
그러니까 기갑병 전차도 쌓이지 못하다 보니까 단순 저글링인데 너무 이게 귀찮습니다.
네. 네, 아이고, 비집고 들어가 버리고.
산 넘어 산입니다. 아,
네.
근데 그냥 저 맹독충을 버려도 박수호 선수가 나쁠 게 전혀 없어서
네, 들어가서 이 소모전 계속하죠.
뮤탈이 많이 떨어지긴 했거든요. 중간중간에 상계가 덜 돼서.
네. 15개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제 또 저글링이 들어와서
그럼에도 아니 인구수 150 갈 수가 없어요, 테란이.
추가로 좀 올린 두 개 확장기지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아 이제 네 심시티까지 이제 네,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와, 이거 자원줄 쪽에 산 넘어 산이에요.
전차가 있어야 되는데 전차도 없고.
예.
들어가서 하늘을 덮고 있습니다. 그냥 대놓고
게다가 뮤탈 섞이면 토르가 바퀴를 안 때리죠.
네, 들어가서 주력 병력 무너뜨리면서 세기를 받기 위한 준비를 박수호 선수 하고 있는데
이 바퀴까지는 막을 수 있는데
좀 변화를 꾀하고 있는 상황.
막아도 막아도 끝이 없습니다.
이제 소모전 정말 저그스럽게 경기를 펼칠 수 있어요. 잘 먹고 있기 때문에.
와, 담즙도 그냥 자신 머리 위로 떨구면서
네, 그냥 맞으면서 갑니다.
뭐 맞든 말든 네.
예, 그냥 가서 바꿔주면 되니까 몇 개 없으니까 들어가서 밀어내고 가장 중요한 자원줄
한 개가 뭐고?
아, 건설 로봇!
세실에 박살내고 있어요. 여기 터집니다. 여기는 희망입니다.
이제.
취재 박수 역전승 거두면서 이번 경기 승리 따내고 최종전으로 갑니다.
2022 GSL Season 2.